네, 제일 장 안전보건관리의 개요 단원 예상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안전조직 중에 라인 스태프 혼합형이죠. 장점을 잘 나타낸 것은 일단 라인 스태프형은 라인형의 장점과 스태프형의 장점을 둘 다 가지는 형태였죠. 일 번 안전 전문가에 의해 입안된 것을 경영자 지침으로 명령을 실시토록 하므로 정확 신속하다. 그죠? 명령이 신속 정확하다. 장점이죠. 안전 전문가가 안전 계획을 세워 전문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 대처한다. 안전 전문가 스태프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장점이죠. 안전 실시의 지시는 명령 계통으로 신속히 전달된다. 그죠? 어, 안전, 안전 명령 계통으로 안전 지시가 신속 정확하다. 요거 장점이죠. 근데 요거 한번 볼게요. 일 번의 안전 전문가에 의해 입안된 것을 경영자 지침으로 명령을 실시토록 함으로 어, 명령이 신속 정확하다라고 했는데요. 이게 조금 사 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경영자의 조언과 자문 역할을 한다. 경영자 조언과 자문 역할하는 건 스태프죠. 그래서 이것도 맞죠. 근데 일 번에 보면 안전 전문가에 의해 입안된 것을 경영자 지침으로 명령을 실시토록 함으로 정확 신속하다 했는데 이거 조금 말이 애매하죠. 그죠? 그래서 음, 이 번에 안전 전문가가 안전계획을 세워서 전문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거. 어, 요것도 장점은 되고 안전실, 아, 지금 보면 장점을 가장 잘 나타낸 것이네요. 전부 다 장점이 될 수 있는데 다시 말하면 이 번은 스태프형의 장점, 삼 번의 명령계통으로 신속 정확한 거 라인형의 장점, 사 번은 경영자 조언 자문 역할하는 거 스태프형 장점인데요. 장점이 아닌 게 아니라 잘 나타낸 것은 일 번은 보면 안전 전문가에 의해 입안되었다. 스태프형의 장점이고요. 명령을 실시토록 함으로 정확 신속하다. 라인형의 장점. 다시 말하면 라인과 스텝의 장점을 한꺼번에 넣어 놓은 건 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조금 잘못하면 틀리겠네요. 그죠? 그래서 가장 잘 나타낸 건 일 번이다 해야겠습니다.